어, 안녕하세요. Commons Field in 춘천 부제로 대안적 스마트 공유도시 지자체 소득지원 방안 선례 연구조사 발표를 맡은 이용건, 한정빈입니다. 처음엔 공유경제와 기본소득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어떤 도시의 모습이 거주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장하며 또한 정의로울 수 있을까라는 추상적인 질문이 가능합니다. 사실 현실적으로는 여러 도시의 불평등이나 구조적 문제들에 대해서 지금과 같은 방식으로의 접근이 더 이상 유효한 해결책이 아니라는 많은 연구들이 있어서 그거에 대한 다른 대안들을 한번 탐색해보는 연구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소득인데요. 기본소득은 모든 개인에게 무조건적으로 그리고 정기적으로 지급되는 현금, 현물소득을 말합니다. 기본소득의 배경인데요. 가장 많이 뽑는 걸로 자동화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동화는 장기적이고 만연한 세계적인 실업현상의 주요 원인으로 뽑히고요. 단기적으로는 실업이나 노동요인 저하를 뽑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거의 모든 직업군, 그러니까 자격증 취득을 통해서 직업활동을 하는 사람 혹은 학위 소지자들 같은 경우에도 데이터의 점증 가운데서 학위가 딱히 필요가 없게 됩니다. 그리고 정보통신기술 발달과 데이터와 아까 두 번째로 말씀드린 이유랑 비슷하고요. 세 번째로는 환경입니다. 기본소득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기본소득에 대해서 부분적으로 동의하는 가장 큰 이유는 경제성장이 유효한 대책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그런데 그게 실제로 가능한지에 대해서 매우 의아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천팔 년도 노벨 경제학상 이후로 더 이상 경제성장에 대한 구조적 해법이 경제학계에서도 많이 회의가 있었고, 그러한 것들 배경 중에 하나가 환경과도 되게 맞물립니다. 왜냐하면 경제성장을 하게 되면 기후위기 같은 거에 대해서 양립해서 대, 대응하기 되게 힘든 상황이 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는 자율주의와 여성주의적 관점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실업현상이나 일자리가 감소가 되기 시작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인 자립을 할 수가 없습니다. 대표적으로 기본소득을 옹호하는 사람들 중에 자율주의자라고 할 수 있는 유럽의 경제학계에서는 사람들이 시민권을 받았다는 말은 그 정치 공동체 내에서 경제적인 자립을 보장받아야 된다는 권리로 확대 해석하기도 하고요. 여성주의적 관점이라고 하는 거는 대표적으로 천구백팔십 년도 미국이나 유럽에서 가사임금 투쟁 같은 같은 어, 방식에서 가정 내에서의 재생산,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생산활동이라고 하면 보통 기업 내에서의 임금활동만을 정당한 돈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뭐 실제로 전통적인 입장에서 보면 가장이 나가서 돈을 번다는 말은 가장이 집에서 휴식을 해서 노동력을 재충전한다는 말이 되는데, 그러려면 이제 그 사람의 노동력을 재충전하는 것 또한 정당한 노동이라는 어떤 인식에서 시작한 겁니다. 하여튼 뭐 기본소득에는 여러 가지 배경들이 있고요. 뭐 이 중에 뭐 어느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그만큼 기본소득은 되게 폭넓은 군에서 동의를 하고 있는 방식이고요.
기본소득의 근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기본소득은 분배정의와 민주주의에서 주로 근거됩니다. 분배정의라고 하면은 한 사회 구성원이 그 사회에 속한 특정 자원을 필수적, 강제적으로 분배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는지를 따지는 것입니다. 기본소득을 사람들이 흔히 복지제도의 한 유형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저희도 처음에는 이런 관점을 갖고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실제로 요즘 선례 연구들을 보니까 기본소득은 복지제도하고는 개념이 좀 다르더라고요. 우리가 알다시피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거는 필수적이고 강제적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꼭 그 도와줘야 되는 형태가 자원이나 소득의 형태일 필요도 없죠. 여기도 분배정의에서 말하는 거는 한 사회 구성원이 그 사회에 속한 특정 자원을 필수적 강제적으로 분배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는지를 따지는 거고, 이 논리가 통과된 경우에는 현금이나 어떤 자원으로 분배하는 것이 논리적으로 정당성을 얻게 됩니다. 그러려면 이제 그게 어떠한 것에서 권리를 따져야 되는지에 대한 이론적인 근거가 필요한데요. 대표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생각하는 거는 어, 민주주의의 근본 가치입니다. 우리가 민주주의 사회에 산다는 말은 어떤 자원이나 소득을 신분이 우월한 사람이 더 많이 취득한다고 했을 때는 민주주의에 위반된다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러니까 더 이상 현대인들의 관점에 봤을 때는 우월한 신분에서 태어났다는 것이 자원이나 소득을 더 많이 취득하는 논리적인 근거가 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자유와 평등에 기초했을 때 기본소득이 다른 복지제도와 좀 다르고, 그다음에 분배제도가 어, 민주주의에서는 정확하고 명확하게 분배정의가 확립이 돼야 이제 그 다음에 다른 정의의 유형들이 확립된다라는 어, 이야기에서 요즘에 기본소득은 주로 분배정의에서 논의되는 추세가 있습니다. 분배정의에서 기본소득이 도출이 된다면은 당연히 소유의 형태도 논리적으로 어떤 형태가 좀 달라져야 될 텐데요. 지금까지 우리가 겪게 되는 소유의 형태들은 공유, 공공, 사유화가 있습니다. 뭐 이젠 공유의 시대에서 사실 사유화의 시대로 가는 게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일반적인 역사 발전의 형태인데요. 일단 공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특정 개인 집단의 생산적 노력의 산물이 아닌 자연자원, 지식, 문화, 시민의식, 제도를 망라하는 사회적 자본을 흔히 공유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 공유에서 데이터세나 환경세 같은, 그러니까 탄소세라고 말하는 것들이 등장하는 것 중에 하나는 노벨상입니다. 그냥 노벨상 수상자인 사이먼은 미국이나 북서유럽 국가에서 발생하는 개인 소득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사회적 자본이 창출한다는 결론을 제시했다라고 했고, 내가 얼마 받는 게 정당하냐라고 따졌을 땐 내가 얼마나 기여했냐를 따져야 사실 정당하게 내가 임금을 받았다고 생각을 할 텐데요. 현대사회에서는 개인의 임금이라는 게 자기의 기여로 발생한다는 것이 되게 상상적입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그러한 데이터를 찾기가 힘들어서요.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정리를 하면 대충 이러한 형식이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이거는 뭐 어디 따로 나와 있는 건 아니고 정리하는 과정에서 그냥 혹시 제출용으로 만들어 본 도식입니다. 일단 분배정의의 근거에서 소유의 형태인 공유제가 나오고요. 이 공유제에서 배당 수수료가 나옵니다. 가령 우리가 공유제에서 아까 가장 기초적인 형태를 자연자원일 수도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사실은 공유제를 똑같이 나눈다는 거는 효율적이진 않습니다. 기본소득의 효율성을 추구하는 방식은 이러한 공유제에서 나오는 아까 그 사회적 자본에 대한 얘기 나왔을 때 그러니까 수수료를 걷어서 배당을 나눈다. 이걸 좀 다른 말로 하면 세금을 걷어서 복지를 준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정의의 여러 가지 부분들, 뭐 시정, 보상, 협동 이런 이러한 것들이 효과로서 포섭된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소득은 대체적으로 이러한 배경이고요. 제가 분배 정의와 공유를 얘기한 거는 사실 도시에 관한 얘기를 하기 위해서인데요. 도시의 일단 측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기본소득을 실제로 지금 시행하고 있는 곳이 두 곳이 있는데요. 한 곳은 알래스카이고 한, 한 곳은 마카오입니다. 알래스카 같은 경우는 천구백칠십 년도에 석유가 발견되고 나서 석유를 알래스카 주민 모두의 소유로 어, 공유제로 설정을 한 다음에 석유 기금을 했습니다. 그걸 이제 펀드화 시킨 거죠. 그래서 이제 그 기금을 일 년 단위로 해서 모든 지역 주민들에게 배당의 형태로 분배합니다. 마카오 같은 경우는 카지노 수익금을 이제 지역 거주민한테 전부 다 분배하고요. 월별로. 알래스카 같은 경우는 자연자원을 공유제로 만들어서 모든 사람한테 분배하는 케이스고, 마카오 같은 경우는 사회적 자본, 그러니까 마카오에서 카지노 사업이 성공할 수 있었던 건 사실 누구 때문이라고 말하기 되게 어렵죠. 그러니까 사실 그래서 마카오 모든 지역 거주민한테 나누는 방식이고요. 두 곳 다 한 국가 단위에서 실행하고 있는 건 아니고 한 국가 단위 안에 있는 한 지역 자체 단체에서 시행하고 있는 케이스들입니다. 그 외에도 캐나다가 천구백칠십 년도부터 네 번 정도의 실험을 거쳐서 계속 실험을 진행하고 있고요. 인도에서는 실제로 꽤 큰 지역에서 했었고, 스위스, 스웨덴, 독일, 미국에서 실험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노르웨이랑 스위스 같은 경우는 작년에 국민투표를 한번 붙였던 적이 있었죠. 국내 동향인데요. 경기도 청년 기본소득이 있고요. 대표적인 형태죠. 구십오 년생한테 일 년에 백만 원씩 줍니다. 그리고 서울시와 성남시 사례가 있고요. 경기도 청년기본소득 같은 경우는 만 이십사 세 도내 삼 년 이상 거주자한테 일 인당 영 백만 원의 기본소득 지원을 하고 지역화폐 형태로 지급합니다. 어, 경기도 기본소득 공론화 사업인데요. 경기도에서는 실제로 이 년간 경기도 이거 기본소득 공론화 사업을 했습니다. 총 삼천 명 정도의 지원자 중에서 룰렛을 돌려서 삼백 명가량을 뽑고 이천십구 년에 이박 삼 일간 콘도에서 합숙을 하면서 뭐 하루에 한 열두 시간씩 교육받으면서 막 토의도 하고 막 이런 식으로 했고요. 이천이십 년도, 그러니까 올해는 이 주간 줌으로 했었고요. 그래서 처음에 사십 퍼센트 중반대에 찬성 비율이 있었는데요. 삼 차 숙의 과정을 지나치고 나서 이천십구 년에선 칠십오 점 팔 퍼센트가 찬성을 했고 이천이십 년엔 칠십구 퍼센트 비율이 상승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본소득이 결과적으로 따지면 공유지의 배당이라는 형태로 이제 결론이 도출된다고 했는데요. 그럼 공유지의 배당 중에서 어떤 대상을 분배할 거냐에 대한 도민들의 의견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고, 그건 필수적으로 우리가, 우리나라 같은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대국민의 어떤 뭐랄까 좀 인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대상들이 있는데요. 탄소세가 제일 높았고, 그 다음에 데이터세, 그 다음에 토지세, 소득세 같은 경우가 있습니다. 어, 미국 같은 경우는 데이터세에 대한 논의가 상원의원을 통과해서 지금 되게 격렬한데, 그래서 미국에선 데이터세가 되게 논쟁적인 대상이고요. 이제 미래의 도시인데요. 공유제라는 건 되게 자연자원 같은 초보적인 형태에서부터 대단히 현대적인 어, 대상들도 있습니다. 현대적인 대상들 중에 아까 말했던 데이터 같은 게 대표적이고요. 그래서 빅데이터 같은 경우가 이제 타-, 데이터세 대상입니다. 근데 이제 미래 도시가 어떻게 바뀔지를 알아야 사실 이제 기본소득과 도시의 관계를 제대로 알아볼 수 있을 텐데요. 미래 도시는 사실 이건 저희가 정확히는 모릅니다. 왜냐하면 다 저희 다 논문을 정리하면서 했던 거고, 자세한 내용은 결과 보고서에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스마트 시티와 플랫폼 시티가 미래 도시의 대표적인 두 형태라고 하는데요.
스마트 시티는 만물 인터넷 기반을 한 초연결 사회 복합도시를 말하고, 플랫폼 시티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지티엑스나 교통 요충지가 들어가는 거, 온오프라인이 가미된 뭐 복합 신도시, 뭐, 뭐 기술이 잘 발달한 도시, 플랫폼 시티는 뭐 인구가 밀집된 도시 정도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징을 보면 스마트 시티는 정보통신기술과 신산업이 있고, 그래서 만물 인터넷이라고 요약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공유지의 확장, 그러니까 데이터와 용적률 상향. 그러니까 우리가 공유지를 할 때 토지세를 얘기할 때 가장 많이 떠올리는 건 용적률 상향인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토지를 개발할 때 용적률을 변경을 하잖아요. 그러면 결국 토지가 더 많이 올라가고 밀도 대비 얼마나 복합적인 어, 구조를 갖냐에 따라서 이제 지가가 이제 결정이 되는데, 가령 예를 들어서 용적률을 변경을 해서 고층 빌딩이 들어설 경우에 그 고층 빌딩 소유자와 그 인근의 부동산 투기업자들에 의해서 지가가 엄청나게 상승을 하죠. 초반에 모델링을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수식의 결과값보다 훨씬 더 많은 초과이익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제 그런 것들은 환수되지 않고 특정한 사람들에 의해서 그게 사유화되죠. 이제 이런 것들이 사실 도시에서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 있고, 가령 스마트 시티 같은 경우도 그럴 수 있는데, 가령 예를 우리가 대중교통을 이용하자라고 해서 대중교통의 버스 노선을 결정할 때 가장 많이 하는 게 기초적인 자료 중에 하나가 교통카드입니다. 그러니까 교통카드를 어디서 사람들이 많이 찍고 어디서 많이 찍어서 내리고, 사실 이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대중교통의 어떤 노선을 결정하는데요. 사실 이런 데이터의 축적이나 이런 것도 사실 다 어떤 도시민의 참여에 의해서 결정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스마트 시티의 이런 특징이고, 플랫폼 시티는 도시의 집중 임계 질량, 플랫폼과 네트워크 효과, 뭐 균형 발전 개념의 변화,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춘천이 미래의 도시 중에 하나인 스마트 시티 시범 사업이 이번에 당선이 돼서요. 대표적으로 부산 에코 델타 시티, 용인 플랫폼 시티, 세종 스마트 시티 혁신 시범 사업 단지, 뭐 이렇게 뭐 이름들은 되게 다양하게 있고요. 이번에 춘천도 거기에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뭐 춘천 스마트 시티에 대해서 그럼 간략하게 얘기, 얘기해드리면은 뭐 양자정보통신산업 클러스터 단지를 만든다고 해서 하고요. 뭐 중화항체 면역치료제 개발센터를 만든다고 합니다. 자연자원 기반의 산림협력이라고 하고, 그래서 앞으로의 춘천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지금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도 사실 리빙 랩의 일환인데요. 그러니까 생활실험실 같은 거죠. 사람들의 인식을 조사하고 정책을 공유하고 설계하는 방식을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방식인데, 앞으로는 리빙 랩에서 정치 경제적 공유, 도시민들의 어떤 경제적 자립과 시민 참여의 발판을 형성하는 방식으로 리빙 랩이 발전해야 된다, 뭐 이런 말입니다. 여기 지금 이름이 커먼즈 필드인데요. 사실 커먼즈 필드라는 말이 기본소득의 분배 대상인 공유제를 그대로 만들어서 사실 여기도 되게 기본소득에 되게 밀접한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래 도시에서 좀 말을 못한 건데, 그러니까 이제 미래 도시가 이제 도시의 모습이 변화하면서 도시 공유제 대상들이 뭐가 있냐라고 보면은 그 대상에는 뭐 하늘, 토지 용적률, 지가 상승의 원인이 뭐 이런 것들이 있고, 공공자금 투자 생산 인프라, 도시 문화와 분위기, 아까도 말했지만 고층 빌딩 하늘 같은 경우에 부동산 문제들, 그래서 특정 대상의 사람들이 사유화하는 것도 문제고, 뭐 당연히 지하철 들어서면 지하철 인근의 땅값이 오르는 건 뭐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세 번째 뭐 도시 문화와 분위기가 조금 추상적으로 들리는데 대표적으로 홍대 같은 경우를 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한 삼, 사 년 전부터 사회과학계 사람들이 많이 하는 뭐 젠트리피케이션 같은 문제들. 그래서 사실 홍대 같은 경우는 예술인들이 모여서 예술인들이 도시의 문화와 분위기를 만들었지만 결국 그 도시와 문화의 분위기가 자리 잡고 나니까 결국 홍대인들은 뺏기고 그다음에 부동산 투기의 대상이 됐죠. 어떤 사회적 진보가 일어났을 때 그 결과물이 수탈의 대상이 되는 것, 것들이 이제 도시 문화와 분위기라고 할 수 있고, 조세 사유화도 있죠, 당연히. 왜냐하면 이걸 세금을, 이런 경우에 세금을 특정 특권 기득권에 있는 사람들이 네트워크를 통해서 세금을 자기네 마음대로 쓰는 거니까 이거 뭐 조세 사유화라는 문제도 있을 수 있고요. 주변부와 같은 경우 대충 연, 아까 뭐 말했던 연남동과 요즘 홍대를 말하면 적절합니다. 그래서 뭐 상상 가능한 배당 형태들은 뭐 레고랜드, 자연자원, 뭐 데이터 뭐 여러 가지 있고요. 에스엔에스를 통해 시민 모임의 소개글을 홍보했고요. 네이버 밴드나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같은 데 들어가서 저 뭐 이런 거 하는데요, 뭐 읽어보실래요? 하고 그냥 던지고 나오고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대학생의 경우 부모님이 춘천에 거주하고 있는 경우만 인원수에 포함했고요. 직장인 또한 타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경우라고 하더라도 부모님이 춘천에 거주하고 있거나 앞으로 춘천, 춘천 거주 의사가 없는 경우에는 인원에서 제외했습니다. 반응 같은 경우는 기본소득 찬반 여부인데 열다섯 명이 찬성했고 두 명이 반대했고요. 소개글을 통한 변화 여부가 있었냐고 물어봤는데 한 명도 없었다고 했습니다. 찬성 이유는 일자리에 대한 우려, 우려가 있고 애향심, 그러니까 뭐 지속 가능한 도시, 그다음에 뭐 성평등, 인구 문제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기본소득에 찬성을 했고요. 반대 이유로는 두 명이 반대를 했는데 한 분은 자유대한민국의 가치가 훼손된다라고 얘기하셨고, 두 번, 다른 한 분은 부자에 대한 사회적 혐오가 조장된다, 그다음에 체제 안정화를 위한 온건한 정책이 필요하다, 이렇게 두 분의 의견을 내셨고, 결과는 뭐 대상이 작고 사실 이거 보상이 없이 거의 무료로 했거든요. 그래서 춘천을 직접적으로 다루는 공론화 작업이 필요해 보이고, 아까도 말했지만 도시공유지 같은 경우에는 그 대상들이 논리적으로 추론이 가능하다고 하더라도 해당 당사자들끼리 그거를 결정하는 행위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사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춘천 같은 경우는 거의 없고, 강원연구원 같은 경우도 제가 조사를 해봤을 때 관련 연구가 거의 하나도 없었어요. 좀 기본소득이나 생태주의나 뭐 이런 쪽하고 좀 잘 안 맞고, 이번에 춘천 스마트시티 그거 시범사업 당선되고 뭐 여러 가지 사업 개발에 대해서 관심이 많긴 하던데 아직까지 그런 작업이 없어서 혹시 만약에 도시 거주민들 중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공론화하는 게 일단 먼저 우선적으로 필요해 보이고요. 근데 이건 뭐 시민 일, 일반이 할 수 있는 연구 범위를 뭐 훨씬 훌쩍 넘기 때문에 좀 우회적인 방안이 필요하다 보입니다. 감사합니다.